안녕하세요, 정채운입니다. 오늘 할 것은 바로 제가 <clears throat> 바로 이 스카를, 비비탄 스카를 사왔습니다. 오늘 이걸 한번 같이 볼 건데 일단 안 깠거든요. 안에 보기만 살짝 테이프가 안 붙어 있어가지고 잠시 열어봤는데 잠시만. <clears throat> 한 손으로는 못 열었어. 발로 잡고 틀어. 틀어. 일단 여기. 자, 이렇게 열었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이거 버려. 자, 이게 카드가 들어있는데 어떤 것들 여기에 이렇게 스카 나와있죠. 여기 개발연도 2000 대충 이렇게 보시고 여기도 이렇게 멈춰서 보시고요. 자, 일단 본체 꺼내겠습니다. 아, 뭐에 연결돼 있네? 이게 붙어있네. 이거를 안 되겠다. 가위를 가져왔습니다. 자, 딱. 자, 이거 일단 여기다 두고. 네? 갑자기 또 왜 튕기냐? 자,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우, 스카. 일단 이걸 스카. 일단 이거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이 없으니 발로. 그리고 길이는 그다지 긴 편은 아닌 것 같네요. 자, 와, 스카. 수직 손잡이도 이미 달려있고, 한참 단추장이 이게 좀 작네요. 좀 작아요. 이게 단추. 오, 딱 들어왔어. 자, 여기 접혀있는 조준경 이거 펴주고, 여기도 펴주고, 자, 됐습니다. 여기는 아무것도 없냐? 텅 비었는데? 자, 조준점을 보면 이렇게 됩니다. 오, 실제로 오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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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대충 이렇게 보입니다. 오. 쏴보진 않을 건데, 이거 총알 안 들었어? 들어있네. 총알이 들어있긴 들어있는데, 총알은 이게 전동건이어서, 아이고, 배터리는 꽂아놔야겠네. 이게 전동건이어서, 응? 이게 전동건이어서 잠시만 6% 될 때까지만. 네, 다시 충전을 했는데요. 손잡이를 뺄 수도 있더라고요. 손잡이는 여기 이거를 밑으로 내리고 쭉 밀면 됩니다. 그리고 이게 장전 손잡이가 없습니다. 이게 전동건이어서 그게 뭐냐, 그거 장전 손잡이가 없는데, 아니 장전하는 그게 없는데, 이게 전동건이어서 쏴보진 못할 거고, 그 배터리, 아니, 건전지 필요하니까 일단 그냥 외형만 보겠습니다. 기능하고, 자, 여기 있는 이거를, 아이씨, 여기 있는 요거를 누르게 되면은, 누르고 당기게 되면은 여기 이렇게 개머리판 길이를 늘렸다 줄였다 할 수도 있습니다. 전 3하고 4만 나오게 하는.